대한민국을 뭘로 바꾼다고요? 허경영이가 국가혁명당은 대한민국을 뭘로 바꿔요? 어? 주식회사 대한민국으로 바꾼다 이 말이야. 즉 대한민국 정부는 그대로 두지만 그 운용체제는 주식회사처럼 단돈 한 푼이라도 아껴가지고 국민들 주주들한테 배당금을 준다 이 말이야. 문재인이나 문재인은 내가 안기부를 앞으로 안기부의 수사권을 없애. 민간인 사찰권도 없애. 그럼 안기부는 뭐하죠? 미국의 씨아이에이 같이 씨아이케이로 바꿔버려. 씨아이케이. 씨아이케이는 뭐냐? 국제정보수입. 그러니까 한국 국제정보부가 이름을 바뀌는 거예요. 알겠죠? 허경영 대통령 되면은 안기부가 민간 사찰, 민간 수사, 수사권 없어집니다. 알겠습니까? 네. 외국 사람들이 와서 우리를 해코지 한다든지, 뭐 외국이 우리나라를 괴롭힌다든지, 우리나라 기술을 빼간다든지, 이렇게 국제정보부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미국의 씨아이에이 같이 씨아이케이 코리아로 바꾸는다 이 말이에요. 씨아이에이는 아메리카고 미국 씨아이에이고. 알겠습니까? 이미 이십오 년 전에 내가 이야기했는데 이걸 요새 더불어민주당에서 문재인 대표가 또 내 공약을 또 베껴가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정치인들이 내 공약을 안 베껴가는 사람이 없어. 박근혜 대통령이 선착순 뺏어가더라고. 어, 노인수당 이십만 원. 맞아, 맞아요. 내가 칠십만 원 그랬는데 백사십만 원 안 주고 부부지간에 사십만 원 주는 거야. 이십만 원씩. 그래서 그걸 뺏어갔는데 제대로 써먹지도 못하더라고. 근데 대통령은 돼서 내 공약 때문에. 알겠습니까? 예, 그런데 요거를 문재인 대표가 뺏어가고, 또 이재명은 내 청년수당 이십오 년 전에 예언 거 뺏어가고, 남경필 씨는 뭘 뺏어갔습니까? 모병제 뺏어가고, 어? 그 다음에 투표 연령 낮추자고 또 내가 십오 세부터 투표, 십사 세부터 투표해야 된다. 네, 십사 세부터 나는 중학교 때부터 투표를 하게 해주는데, 이 십사 세부터 투표를 하자고 그랬더니 그 사람들은 십칠 세부터 투표하자. 응? 자, 허경영 성, 성견지명, 선거 연령 하향, 십 년 전 대선 토론 내가 이야기했다 이 말이야. 응? 어, 이야기해봐 여기. 대담하는 거. 대학이 일 등 대학, 이 등 대학, 삼 등 대학 이런 국립대학에 대해서 지원을 많이 하고 이건 곤란합니다. 그래서 대학을 전체 사립대학과 하면서 또한 청소년들의 비행 문제와 교육 문제가 직결되어 있습니다. 청소년들이 왜 스승한테 대어들겠습니까? 십오 세 때부터 투표권을 주어야 합니다.
십오 세 때부터 만 십사 세.
청소년들은 중학교 부터 옛날에는 열다섯 살이면 결혼을 시켰습니다. 청소년들을 너무 어린애 취급을 해서는 안 됩니다. 십오 세면은 충분히 대통령 후보를 알아볼 수도 있고 투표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네.
자, 여기 끄시 끄고, 이거 대통령 후보 티비 토론에 내가 나와서 한 겁니다. 내가 두 번 티비 토론에 앉아서 했는데 내가 진짜 앉아서 해야 될 사람은 반기문이나 문재인하고 마주 앉아야 일이 끝나요. 알겠습니까? 네, 이제 그런, 그런 때가 올 겁니다. 그런데 그때 내가 열다섯 살부터 투표권을 주자고 그랬는데 열다섯부터 투표권을 주는데 나는 투표를 한 사람만 요때 엄마 아빠가 투표장으로 애를 데려가야 돼, 안 가야 돼? 데려가야 돼. 에? 투표장을 데려가서 애가 투표를 안 하면 애의 대학 진학에서 점수가 십 점 이하가 떨어져 버려요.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부모가 애 투표장 데려가겠어, 안 데려갔어? 제가 투표하러 간다고 하는데 그걸 믿을 수가 있어, 없어요? 그러니까 부모가 딱 지키고, 야, 너 투표하러 가자. 데려가야 돼. 그러니까 애가 투표를 딱 해보고 나면 애국심이 생겨요. 이해갑니까? 학교에서 민주주의 아무리 배워봐 소용없어요. 딱 투표장에 가서 그 어른들이 줄을 딱 서가지고 도장 찍고 확인하고 요걸 자세히 보고 와서 투표를 딱 해보고 나면, 야, 이게 민주주의구나. 야, 내가 행동을 조심해야 되겠다. 나 정치인을 좀 분석해봐야 되겠다. 이렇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이러면서 애들이 성숙한 민주주의로 성장할 수 있는데 스무 살 다 커가지고 투표하러 오라? 애들이 놀러 가버려. 그래 안 그래요? 중고등학교 때 학교 때 투표 때마다 엄마한테 끌려가야 돼. 엄마 아빠 같이 가서 가족이 도론도론 가서 투표를 딱 하는 걸 엄마 아빠가 확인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되면 투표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 안 올라가? 근데 투표율이 지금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이게 뭡니까? 십오 세부터 투표권을 주면은 허경영이가 대통령 되는 거는 시간 문제겠죠. 또 하나, 열여덟 살까지 투표를 하게 해버린 거야. 이거 말이에요. 젊은 애들이 한 백만 명이 거기에 해당돼요. 허경영을 지지하는 애들 열여덟 살 많습니다. 걔들이 전화하면 뭐라는 줄 알아요? 아, 나는 열, 스무 살이 아니라서 총재하면 어떻게 찍어주죠? 이런 애가 수도 없어. 그런데 이번에 열여덟까지 통과됐죠? 이거는 백궁에서 하고 있는 일이야.
오십만 명이 새로 투표권을 행사할 수 있는 어, 젊은 층의 투표 파워가 상당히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이 아니냐. 유스퀘이크급의 변화가.
그거는 내가 이미 이십오 년 전에 이야기한 거예요. 지금 지난 대선 때도 이야기했어요. 근데 그거를 지금 여러 사람이 지금 또 대권 후보들이 써먹고 있어요. 근데 내 거, 내 서른세 가지 공약만 연구하나 봐, 여의도에서도. <laughs> 그래서 내가 지적재산 소유권을 신청해가 받아난 거 아시죠? 음. 자, 봐요.
이게 지적, 이것도 앞으로 인터넷에 올려놔. 에? 인터넷에 올려놔라고. 이 영상에 올려놔야지. 이걸 이렇게 보여드릴 게 아니라, 에? 확 띄워야 보이지. 이거 안, 안 들어있나?
인터넷에 올릴 수 있습니다. 아직 안 올렸습니다.
아, 안 올려서 올려놔라고, 이거. 내가 이걸 자주 보게 할 거야. 지적재산 소유권. 이래놔면 다른 사람들이 이걸 못 보는 거야. 어. 보이나? 크게 나오나? 어. 그래가지고 내 공약 서른세 가지는 등록이 됐어, 이제. 예. 자, 아픈데, 자기가 머리가 아픈 사람은 머리에, 가슴이 아픈 사람 간이 아픈 사람 간에 손가락을 대야 돼. 검지 손가락. 이걸 대야 됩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도 아픈 데를 대면 돼요. 코가 아픈 사람은 코에 대고. 요 검지. 요 검지를 자기 아픈 데다 대요. 위장이 아픈 사람 위에다가. 자, 내 눈만 보면 돼. 카메라든 여러분이든 똑같이 보면 돼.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됐습니다.